우리는 흔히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유가 사상은 말합니다. 진정한 인간다움은 나를 넘어 타인을 생각하는 데서 비롯된다고. 너그러움은 가장 고귀한 덕목이며 그것은 내가 아닌 너를 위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당신이 오늘 한 가지 선한 일을 했다면 그것은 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닌 자신을 위한 길 위에도 꽃을 피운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조화는 우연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배려에서 탄생합니다. 인과관계 속에 존재하는 우리는 홀로 설 수 없으며 너와 내가 함께 설 때 비로소 세상이 온전해집니다. 세상은 하나의 커다란 몸이며 우리는 그 몸의 일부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서로를 채워주는 삶을 통해 큰 몸의 안녕과 평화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잊지 마세요. 당신의 행동 하나가 타인의 세상을 밝히고 그 밝음이 다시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